여러분 안녕하세요. 세상에 단 하나뿐인 군것질로 배우는 일본어 책 일본어를 군것질로의 김수민입니다. 벌써 세 번째 시간이네요. 오늘은 거두절미하고 이 어디서 본 적 있는 듯한 초코과자 두 개에 적힌 일본어 표현들을 알아볼까 합니다. 마지막까지 함께 해주시고요. 더 맛있는 일본 여행을 하시고 싶다면 현재 절찬리 판매 중인 일본어를 군것질로 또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 그럼 함께 가보죠. 자, 이 과자는 키노코노 야마 타케노코노 사토라는 과자고요. 일본의 편의점은 물론이고 돈키호테 이런 곳에서도 꼭 있는 친구들이에요. 일본 여행 가보셨다면 분명히 본 적 있을 겁니다. 오늘은 여기에 있는 네 가지 표현, 여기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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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리고 여기 이 표현을 공부해 볼게요. 우선 이 표현부터 볼까요? 키노코노 야마라고 적혀 있습니다. 키노코가 버섯, 그리고 야마가 산이죠. 그리고 가운데 낀 노는 모모의라는 뜻의 조사고요. 버섯산이라는 뜻이죠. 근데 중요한 건 이 노라는 조사예요. 일본에선 노를 굉장히 많이 씁니다. 한국에서는 명사랑 명사를 그냥 갖다 붙여도 딱히 이상하지 않은데 일본에서는 꼭 이렇게 사이에 노를 끼워 넣더라고요. 이것도 직역하면은 버섯의 산이 되어야 되는데 한국에서 버섯의 산이라고 하면 좀 이상하잖아요. 그리고 얘기 나온 김에 옆에 있는 이 친구 이름도 봐볼게요. 다케노코노 사토. 다케노코는 죽순, 그리고 사토는 마을이란 뜻입니다. 정확히는 마을은 마을인데 약간 시골 마을, 촌락 이런 걸 나타내는 표현이죠. 그래서 죽순 마을이란 뜻이에요. 아, 참고로 다케노코, 이 죽순, 다케노코도 어원이 대나무의 아이라고 합니다. 여기서 또 노가 들어갔죠. 이렇게 노가 많이 쓰인다는 거 여러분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. 자, 그 다음 알아볼 표현은 이름 밑에 붙은 이 작은 글씨인데요. 초코레토가시라고 읽습니다. 직역하자면 초콜릿 과자인 건데요. 일본에서는 초콜릿을 전체 중량의 60% 이상 사용한 가공품을 초콜릿이라고 하고 전체 중량의 60% 미만 사용한 것들을 초콜릿 과자라고 칭한다고 합니다. 그러니까 이 과자도 딱 보시면 아시죠? 밑에 과자 부분도 있고 해서 초콜릿이 전체 중량의 60% 미만이니까 이렇게 초콜릿 과자다라고 표기한 겁니다. 뭐 우리가 이런 거 사 먹을 때 이렇게 세세하게 분류하면서 먹진 않습니다만 이걸 알면은 최소한 친구한테 아는 척은 할 수 있지 않을까요? 자, 그리고 마지막 표현입니다. 니소노 초코가 오이시이제라고 적혀 있습니다. 이걸 번역하자면 두 겹으로 된 초콜릿이 맛있다고 정도가 되겠습니다. 하나씩 볼까요? 요 한자는 우리가 1층, 2층, 3층 할 때 그 층이라는 한자인데요.
일본어로 소라고 읽고요. 물론 알아두면 좋겠지만은 따져보면은 일상생활에서 그리 잘 안 보이는 표현이랄까요? 건물 1층, 2층 이런 것도 일본에서는 이 한자를 안 쓰고 1階, 2階, 3階 이렇게 다른 표현을 쓰거든요. 그리고 이거는 초코. 다 아시겠지만 초콜릿의 줄임말이죠. 그리고 おいしいぜ. おいしい는 여러분 다 아시다시피 맛있다는 뜻이고 이 ぜ라는 거는 약간 애니메이션에서 보이는 표현인데 약간 남성스러움을 어필하는 다짐의 의미를 내포한 종조사라고 보면 되겠습니다. 참고로 이 옆에 있는 다케노코노 사토에는 표현이 조금 다른데요. 여기는 おいしいぜ가 아니고 おいしいよ라고 적혀 있습니다. 잘 보면 よ만 알파벳이죠. 이게 왜냐하면은 이 죽순 친구들이 지금 힙합 댄스를 추고 있잖아요. 얘들이 힙합퍼라서 よ라고 붙인 거라고 추측할 수 있겠습니다. 자, 오늘 이렇게 두 초콜릿 과자에 적힌 표현들을 알아봤습니다. 이제 슬슬 맛있는 일본 과자를 스스로 찾을 수 있는 능력이 생기는 것 같지 않나요? 여러분의 맛있는 일본어와 맛있는 군것질을 응원하면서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